원장님, 코 성형 할 때 콧구멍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거든요.
여러 가지 뭐 이유로 많이 봤습니다. 가장 큰 거는 짝짝이, 그 다음에 콧구멍이 너무 둥근 경우, 콧구멍이 너무 퍼져 있는 경우, 콧구멍이 너무 십일자로 쓴 경우, 여러 가지 콧구멍에 대해서 신경을 상당히 많이 쓰는 것 같고, 또 따라서 이제 어, 수술하시는 원장님들도 상당히 신경을 쓰면서 수술하는 편입니다.
근데 그럼 오늘 혹시 콧구멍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오늘 콧구멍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파헤쳐 봅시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엠성형외과 원장 오민입니다. 어, 용코. 어, 용코라는 거는 사실은 옆모습, 실루엣을 봤을 때는 짧은 코, 들려있는 코는 아닌데 콧구멍만 많이 보이는 코를 보통 용코라고 표현합니다. 정면에서 비주는 내려와 있는데 콧구멍만 올라가 있는 용코 해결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비주가 콧볼에 비해서 많이 너무 내려와서 용코처럼 보이는 경우는 비주를 다듬거나 비주를 안쪽으로 넣는 수술을 해서 교정이 가능하고요. 그 날개 연골의 볼륨이 부족해서 워낙이 짧은 코였다는 경우에는 올라가 있는 콧구멍 쪽에 귀연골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날개 이식, 비공 내리기라고 하는 걸 통해서 엄청 많이 내려오진 않지만 그래도 일, 이 밀리미터, 이, 삼 밀리미터라도 내려서 콧구멍이 조금 정면에서 보이는 게 조금 덜하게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우리가 이제 뭐 비공 내리기가 되게 좋은 수술이긴 한데 가끔씩 코가 조금 뚱뚱하신 분, 쉽게 얘기해서 코가 좀 크신 분들은 코가 더 커질 수 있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장단점이 있으니까 원장님과 잘 상의해서 결정하시고 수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십일자 콧구멍은 사실은 우리 백인들, 우리 뭐 외화 영화 같은 데 봐도 그 사람 수술 안 했을 때 십일자 콧구멍처럼 보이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연골의 모양에 따라서, 날개 연골의 모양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우리가 코가 너무 작은데 너무 과하게 높였거나, 우리가 저는 보통 그 날개 연골이라고 해서 날개라고 표현하는데, 날개가 쭉 올라갈 때 이렇게 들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십일자 콧구멍이 되는 경우에 이제 묶어주는 방향이 조금 바뀌거나 아니면 과하게 높여준 경우에 너무 콧구멍이 십일자로 쏙 좀 인위적인 느낌이 드는 콧구멍이 될 수가 있죠. 콧구멍 비대칭은 선천적으로 비대칭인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사실은. 물론 수술적으로 콧구멍이 비대칭이 된 경우도 꽤 많죠, 사실은. 수술로서 이루어지는 콧구멍 비대칭은 다시 재수술해서 대칭을 만들 수 있겠죠. 특히 가장 큰 경우가 뭐냐면, 우리가 가운데 기둥을 세우는데 이 비주 안쪽에 기둥을 세우는데 이 기둥이 휘어진 경우에 반대죠. 이게 옆으로 나오면 여기는 동그랗고 여기는 얇아지는 이런 비대칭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 비주 가운데 기둥 세운 거를 바로 세워주면 콧구멍 비대칭은 어느 정도 맞습니다. 근데 그 밖에 너무나 다른 게 있습니다. 바닥면, 바닥면이 올라갔거나 내려갔거나 좌우 길이가 틀리거나 이 날개의 연골이나 이런 기울기가 틀린 거나 생기는 어, 콧구멍 비대칭은 어렵기도 하고 거의 불가능할 때도 꽤 있습니다. 그 대칭을 맞추는 게.
그 이 부리부리 대마왕은 수술하면은 이 콧구멍 짝짝이가 맞춰질 수가 있어요?
어, 물론 이제 만화를 어떻게 부리부리 대마왕 저도 봤거든요. 환자분들이 말해서 어, 한쪽 콧구멍이 커진 경우 어떻게 그렸냐에 따라서 이제 제가 좀 잘 살펴보니까 사실은 콧구멍 크기만 다른 게 아니라 콧구멍이 작은 쪽에 피부가 더 두껍게 그려져 있고 큰 쪽은 또 이 피부도 얇아져 있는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구멍의 크기는 맞출 수는 있지만 이 얇고 두껍게 이 차이는 우리가 조절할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칭으로 딱 만들기는 조금 힘들죠. 그리고 콧구멍 크기만 줄인다고 하는 게 큰 거를 줄이는 거지 사이즈만 줄이면은 길어지고 얘는 동그랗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조금 있기 때문에 그것도 아주 케이스별로 그 미세한 그 조절에 의해서 조금 대칭이 되냐 아니면 비대칭이 좀 남아있느냐에 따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제가 저거는 수술하면 좋아진다 안 좋아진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래요. 진짜 케이스별로 너무나 다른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코가 크면 무조건 복코 이렇게 표현하는데 사실 제가 바라보는 진정한 복코는 코는 큰데 콧구멍이 작은 경우예요. 그래서 코가 크다고 무조건 콧볼 축소수술을 하거나 코를 너무나 많이 높이는 경우는 아까 말한 대로 십일자 콧구멍이 되거나 아주 인위적인 모습이 돼서 예쁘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냥 넓은데, 그러니까 쉽게 해서 코는 큰데 콧구멍도 큰 경우에는 콧볼 축소수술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죠. 콧볼 축소수술은 어떻게 보면은 코 수술과는 완전히 별개의 수술입니다. 밖에서 피부도 절개하고 안쪽으로 모아주는 수술이기 때문에 꼭 같이 할 필요는 없고, 또 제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애매한 경우는 콧볼 축소수술은 나는 별로 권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콧볼 축소수술은 한번 잘라서 버린 양은 어디서 다시 못 찾아오기 때문에 콧볼 축소수술은 심사숙고해서 결정하시라. 그리고 또 콧볼 축소수술을 할 때도 수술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과하지 않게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우리가 저번에 예전에 티비에서 보면은 헨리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들어보면은 하트 콧구멍 있잖아요. 하트 콧구멍도 우리나라 사람들, 동양인들에서 꽤 많아요. 진짜 그런 사람들. 이제 그런 콧구멍도 어느 정도 어, 교정이, 어느 정도가 아니라 그건 교정이 많이 되죠. 근데 가끔씩 환자분 중에서 그런 콧구멍을 유지해달라고 하는 사람인데 차라리 유지하는 게 더 힘들어요. 차라리 우리가 일반적인 이상적인 모양으로 만드는 건 차라리 쉬운데, 높이면 콧구멍은 조금 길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유지하면서 하는 거는 조금 힘든 경우도 조금 있고요. 뭐 비대칭도 이제 구축이 일어나서 한쪽 콧구멍이 너무 많이 올라져 있거나 이런 경우는 사실은 수술은 어렵지만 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하고 나서 어느 정도 맞춰지고 구축이 해결되면서 보람도 좀 많이 느끼는 경우가 꽤 있죠.
오늘 콧구멍에 대해서 조금 뭐 몇 가지 경우 구분해서 어, 설명드렸는데, 환자분들이 이제 첫 수술이라면 본인이 갖고 있는 어느 정도 비대칭은 어느 정도 이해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그 콧구멍이 많이 신경 쓰이는 경우에 수술하기 전에 수술하시는 원장님한테 이게 어느 정도 어떻게 교정될 건지를 미리 알고 수술하시는 게 수술 후에 뭐 실망감이나 만족도 이런 거에 대해서 차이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콧구멍은 어떻게, 비대칭은 어떻게 교정할 건지에 대해서 잘 상담하는 게 좋겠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워낙에 이제 본인이 몇십 년 동안 갖고 있었던 얼굴도 자세히 보지 않으면 자신이 갖고 있는 비대칭을 조금 파악하기 힘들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제 우리가 수술하고 나면은 그게 조금 더 부각되어 보인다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미리 이제 본인이 어느 정도 본인의 상태를 잘 알고 수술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콧구멍에 대해서 좀 더 더 구체적이고 이런 거를 추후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를 약속드리며, 어, 지금까지 오엠성형외과 원장 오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